안녕하십니까. 관광자원 해설론 6주차 첫 번째 동영상입니다. 오전에 대면 수업을 했고요. 키포인트는 이거저거 관심 있는 분야를 다양하게 조사하고 공부를 하면서 이 길도 한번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 것도 괜찮겠다, 그런 얘기를 했고, 특히 10시에 시작하는 반한테는 미안합니다. 뒤에 수업이 있는 사람도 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진도 맞춘다고 시간을 너무 오버했죠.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주의하겠습니다. 되게 미안하더라고요. 막 뛰어가는 여러분의 뒷모습을 보니까 아, 내가 큰 실수를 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계속합니다. 28페이지요. 3번까지 했고 전체적인 모습을 나타내도록 해라. 부분에서 시작해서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연령 계층에 따라 가능한 별도의 프로그램을 준비해야 한다. 그죠? 똑같이 범어사를 해설한다고 그래도 계속 절만 하는데 절 말고 뭐가 없을까요? 예. 똑같이 어디를 할까요? 부산의 관광지 뭐가 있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예. 부산의 아쿠아월드라고 합시다. 아쿠아월드를 해설하더라고. 아니요, 블루레인인가요? 해운대 미포에서 하는 그 철도 있죠. 옛날 철도 폐선이 된 동해 남부선을 동해 남부선 폐선이 됐지만 그 선로는 남아있죠. 그 선로를 이용해서 전망 열차도 다니고 그 모노레일도 다니고 하는 걸로 알고 있죠. 그것도 그걸 50대, 60대한테 해설하는 경우랑 20대한테 해설하는 경우는 다르겠죠. 50, 60대 같으면 그들은 옛날에 뭐 출퇴근용으로 그 열차를 탔을 수도 있고요. 그런 어렸을 때의 추억들이 있겠죠. 그 추억들을 끄집어내서 해설을 해야 되고요. 아까 수업 시간에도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해석 설명은 그 해석 설명을 듣는 사람들에 맞춰서 해야 효과적이다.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20대한테 그런 얘기를 해도 맥히질 않죠. 20대한테는, 저도 20대가 아니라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들한테는 전망, view, 여기서 바라보이는 바다, 그죠? 그런 것들을 위주로 설명을 한다면 훨씬 다가갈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29페이지 관광자원 해설의 방법입니다. 해설의 방법 들어가기에 앞서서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그래도 또 그런 사람들이 나타나죠. 과제를 내겠어요. 이 과제는 그 다음 주 화요일 날 수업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얘기했죠. 의외로 지금 보면 오늘은 28명, 부산은 28명으로 확 줄었어요. 근데 보통 월화는 줄고 수요일 날 많이 일어나거든요. 근데 어쨌든 해서 4단계로 담당 가면 수업을 못하는 걸로 학교에서 지난번에 보낸 공문에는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등교를 하는지 안 하는지 교수님에게 이메일을 보낼 필요가 있다, 없다. 답은 없다입니다. 왜? 저도 모르니까. 저도 모르니까. 그리고 그거 정도는 유치원생도 아니고 초등학생, 중고등도 아니고 대학생이니까 어디서 어떻게 정보를 얻어야 되는지는 알 것 같죠. 예. 학회장도 되게 힘들어하고요. 또 총대도 무지 힘들어해요. 뭐만 있으면 그들한테 전화를 하거든요. 학교 홈페이지 나가면 바로바로 나올 거예요. 됐고, 답은 없다. 적어놔야죠. 미안합니다. 적어놓지 않으면 답 체크를 못합니다. 됐고요. 자, 관광자원 해설 기법. 이거는 글자 그대로 교과서적인 얘기인데요. 자, 29페이지 하단에 보면 관광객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해설의 방법 등을 제시했죠. 누가? 모스카르도라는 사람이 1996년에. 그래서 제시한 방법으로는 해설판, 전시판, 표지판, 지도, 안내책자, 브로셔 등의 비인적 방법과 비인적 방법. 여기서는 뒤에는 해설사가 동반된 단순 관광, 해설사가 진행하는 동행 해설 기법 등의 인적 방법을 언급하였다. 크게 비인적 방법, 인적 방법. 비인적 방법은 사람이 관여 안 하는 거죠. 그래서 브로셔, 뭐 책자 그런 것 같고요. 근데 인적 방법은 해설사가 동행하느냐, 아니면 해설사가 안내하면서 해설사가 동반된 관광이냐, 아니면 처음부터 끝까지 동행하냐 등 해설사, 즉 사람이 개입이 됐죠. 그건 인적이에요. 근데 재밌는 거는 이게 이 책은요, 이 책 제가 갖고 있는 거는요. 여러분 책은 또 다르겠죠. 2013년 3월 12일 초판했고 2013년에 나온 책이에요. 이거 왜 옛날 책을 씁니까? 유일하게 안 바꾸는 책이거든요. 이거 말고는 책이 없다고 그랬죠. 자, 옛날 책을 갖고 옛날 사람이 가르쳐요. 지금 인적 해설 기법, 비인적 해설 기법도 1996년에 지금부터 약 15, 20년, 20, 한 2, 3년 전에 나온 내용을 갖고 설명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여기 어디도 뭐 스마트폰으로 이어폰 꽂고 듣는다든가 뭐 그런 얘기는 전혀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출발 정도를 아는 데 불과한 거예요. 그리고 시험에도 낼 수도 있겠죠. 아주 좋겠죠. 이건 인적 해설 방법 어쩌고 저쩌고 비인적 아니면 둘을 구별하는 거 등등. 그렇게 시험은 내요. 제가 보통 그 국가시험도 그렇고 그렇게 내거든요. 근데 과연 그거 잘 맞아서 합격했다고 그래서 해설가의 자질이 있냐? 저는 없다고 보죠. 그거보다는 아까 수업 시간에 했던 그런저런 거예요. 책 이따만큼 갖고 책장사처럼 막 날렸죠. 그런 거 보면서 자신의 관심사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수님들의 수업은 여러분들한테 아이디어를, 물론 모든 교수님이 그렇진 않고 저의 수업은 여러분들한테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뭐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 편안한 삶을 살고 싶다, 웃으면서 살고 싶다, 다 좋은 얘기인데 다 돈 벌어서 잘 살고 싶다는 얘기하고 귀결이 되거든요. 세속적으로, 속세적으로 얘기하면. 그러려면 제대로 된 직업을 찾아야죠. 그죠? 제대로 된 직업을 찾아야죠. 그거는 여러분이 만들어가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 노력도 안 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싶다? 글쎄, 제 머리로는 그렇게 쉽게 행복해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죠. 다시 설명을 합니다. 또 그가 지적했듯이 관광자원을 해설하는 방법은 크게 이용자를 대상으로 인적 해설 방법인 해설사가 설명한 해설사 해설 기법하고, 그 밑에 줄에 보면 자기 안내 해설 기법, self guiding이라고 그랬죠. 이거는 안내판, 팸플릿, 책자 등을 보면서 여러분 같으면 스마트폰 보면서 아, 이게 이거래 하겠죠. 안내판, 팸플릿은 여러분 입장에서는 들고 다닐 필요는 없죠. 다 요새는 스마트폰이 다 해주잖아요. 그죠? 됐고. 자, 그 밑에 paragraph 보면 안내 해설 기법. 안내 해설 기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 둘, 셋, 넷째 줄 전 구간 동행식, 또 특정 구간만을 동행하는 구간 동행식. 그러니까 쉽게 자꾸 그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그러니까 아까 말한 블루레인을 하면 예를 들어서 매표소에서 만나서 거기서부터 표 사고 같이 열차도 타고 쭉 끝까지 미포까지 갔다가, 미포죠. 한 바퀴 돌고 다시 오는 때까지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가는 게 전 구간 동행식. 근데 구간 동행식은 그 역이 여러 개 있을 거 아니에요. 블루레인도 중간 어느 지점에서 타서 어느 지점까지 거기에서만 집중적으로 해설을 해주고 내려버리는 거죠. 장단점이 있어요. 근데 제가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죠. 경주에서는 코로나 전에 이미 전문 문화유산 해설사들이 중고등학생을 데리고 해설하는 프로그램이 있다.
있다 얘기를 했거든요. 그것도 프로그램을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경주역에서 픽업을 해서 쫙 경주 이런 역사자원을 관광하는 코스도 있고요. 아니면 특정하게 불국사 매표소로 와서 불국사 일원만 해주고 다시 또 다음 가는 경우도 있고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가는 거는 전구간 동행식, 불국사에서만 하는 건 구간 동행식. 뭐 굳이 어려울 건 없어요. 근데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는 거는 내가 특정 자원에 집중해서 해설을 할 수도 있죠. 나는 영주 부석사에서 사과밭에서만 해설을 하겠다. 왜? 난 사과에 대해서는 자신 있게 설명을 할 수 있으니까. 이해가 되시죠? 무슨 말인지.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거죠. 얼마든지. 그래서 흥미를 가지고 새로운 걸 구간을 만들어내거나 아니면 전 구간 동행할 수 있는 거. 지금 촬영하는 시간은 잠깐만요. 지금 9월 28일 화요일 오후 3시 30분입니다. 점심 식사 끝나고 잠깐 뭐 시청에 또 잠을 한다고 그래갖고 갔다 왔는데 잠깐이 어느덧 3시가 돼버렸습니다. 근데 결국은 거기서도 요구하는 건 아이디어입니다. 아이디어. 아이디어. 1학년 때도 그런 얘기를 했고 지난 1학기 때도 그런, 관광은 아이디어 싸움이다. 아이디어 싸움이다. 얼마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그러려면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해야죠. 그래서 많이 놀러 다니고 많이 보면서 저걸 요렇게 그러고 변형을 해야죠. 변형. 아마 이번 프로젝트를 하면서 여러분들은 흥미 있는 사람들은 아마 전달이 될 거예요. 작년에 이 강의에서는 제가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충주인지 청주인지 모르겠어요. 시청 공무원이, 홍보실 직원이 충주라고 칩시다. 충주인지 청주인지 기억이 안 나요. 시읒 발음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서 자기네 그 폐수 처리장, 그 시의 폐수 처리장 앞에서 도시락을 먹으면서 폐수 처리가 어떻게 되는 과정을 쫙 설명을 했어요. 대박 났죠. 그러니까 시장이 그냥 시켜서 한번 유튜브로 해봐라, 해보겠다고 했는데 아주 전폭적인 지지를 했죠. 지금도 계속되는지는 모르겠으나, 왜냐하면 공무원은 순환 근무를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어떻게 하면 그걸 알릴까 하는데 가장 좋은 게 유튜브였고, 하수 처리장에서 밥 먹으면서 설명을 했다는 거죠. 그럼 일단 호기심을 끌지요. 어떻게 하수 처리장 그 냄새 나는 데서 밥을 먹어요. 그리고 매스컴도 되게 탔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상할 수 없는 것도 해설이 가능하죠. 해설 설명이 가능한 거예요.
됐고요. 그 다음에 구간 동행식 됐고, 거점식은 특정 지점에 있다가 설명, 그 지점, 지점, 지점. 경주로 치면 불국사에 한 명 있고, 어디 한 명 있고, 어디 한 명, 어디 한 명 있고. 지금 아마 제가 알기로 올 지금 1학기 때는 우리 학교에서 했고요. 지금 2학기 때는 저기 부산 진구에서 하는 것 같거든요. 투어야라는 여행사가 있어요. 투어야. 우리 학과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거기 직원들의 상당수가 여러분들 선배들이죠. 학회장 출신도 몇 명 있고요. 뭐냐면 처음 시작은 뭐예요? 동의대학교에 와서 학생들을 희망자를 뽑아서 교육을 시키고 하고서 너는 런던, 너는 파리, 너는 뭐 어디 그 지점 지점에 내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동안, 그러니까 여기서는 모객을 할 때 영국 가는 비행표를 사서 태워 보내요. 그럼 거기서 그 사람이 쫙 다니면서 설명을 하고, 그건 좀 비싸고, 아니면 거기서 인솔해서 숙소까지만 데려다 주고, 끝나고 이제 다음 넘어갈 때 파리로 갈 땐 파리 공항까지 데려다 주고, 거기 가서 공항 가면 또 파리에 있는 우리 과 학생이 하나 나와 있고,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는 임금도 주지만 그게 끝나고 한 달인가 두 달인가 끝나면 유럽 여행을 하는 기회를 제공을 해주고, 그래서 굉장히 투어야는 지금도 그런 걸 하고 있죠. 지금 또 뭔지 모르지만, 이름 생각이 안 나는데 유튜브에 보면 스페이스 꿈틀인가 그런 거 있을 거예요. 학생들을 데리고 유럽 문화기행을 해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죠? 요즘은 못하니까 서울 시내에 있는 대학 투어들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 비싸요. 근데도 예약 마감되고 그랬었어요. 역시 투어야도 그걸로 성장을 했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그 가이드를 하면 급여는 받지만 돈 버는 건 누구예요? 투어야 사장님. 근로자로서, 쉬운 말로 노동자로서의 삶은 썩 훌륭하게 살 수가 없어요. 자본주의 지금처럼 계속 발전하는 사회에서는. 처음에 시작은 근로자로 시작을 해야 되겠죠. 그러나 근로자를 하면서 사업주가 될 꿈을 꾸는 사람은 보는 게 다르죠. 교수님 이젠 됐습니다. 저는 그냥 근로자로 살겠. 근로자로 사신다고 그러면 할 말은 없는데 제 기준으로 봤을 때 근로자의 삶은 주도권도 없고 오래 하기도 어려워요. 됐습니다. 됐고요. 어쨌든 거점식 중간중간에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럿을 데리고 그런 거점식 하는 것도 괜찮고요. 그죠?
됐고, 해설사에 의한 해설 기법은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해설사가 계속 동행을 하면서 하는 해설 기법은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다. 대상에 대해 풍부한 경험과 지식을 지닌 해설사에 의해 단시간에 깊은 경험이 가능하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설명하는 게 이미 해설사는 그곳을 빠삭하게 알고 있는 거죠. 경주 불국사 그러면. 그래서 지점 지점 지점을 돌아다니면서 쫙 설명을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수업 시간에 얘기는 안 했습니다만 청운교, 백운교, 그 불국사에 보면 이렇게 있고 담이 있거든요. 거기에 보면 이렇게 물받이 홈이 있어요. 그 앞에는요, 그 청운교, 백운교 앞에는 옛날에 호수였답니다. 호수. 그래서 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받아서 그걸 쫙 해주고, 지금은 그냥 넓은 공터로 돼 있거든요. 그런 과정들. 그리고 청운교, 백운교는 지금 일반인은 출입이, 일반인이나 스님들도 글로는 출입을 못하게 돼 있죠. 돌아서 가게 돼 있거든요. 근데 딱 하루, 1년에 하루 올라가고 내려가고 할 수 있는 데가 있어요. 때가 있어요. 그게 언제? 4월 초팔 부처님 오신 날. 그래서 그날은 또 바글바글 되죠. 그러니까 불국사를 완벽하게 해설해 줄 수가 있어요. 불국사의 전문 지식이 있는 사람은. 저야 뜨문뜨문 아는 거지만, 아까 책들을 보고 불교에 대한 공부를 할 수도 있고, 조금씩 초딩 정도만, 초딩용 책만 봐도 된다는 거고, 그죠? 그래서 청운교, 백운교는 구름, 푸른 구름, 하얀 구름, 구름 문자거든요. 그런 얘기입니다. 아까 불전사물 중에 운판 얘기했죠. 운판 얘기했죠. 그거 똑같은 이치예요. 그럼 만약에 불전사물도 알고 있고, 그럼 청운교, 백운교 구름 문자 갖고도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죠. 절에서 구름의 의미가 뭔지 그런 얘기도 해줄 수가 있겠죠. 됐죠? 풍부한 경험, 단시간에 깊은 경험. 그래서 해설사를 요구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져요. 점점. 제가 우리 아들이 초등학교 3학년 때인가 4학년 때인가 그 모임에서 어떤 모임에 있는 어떤 엄마가 우리 집사람한테 얘기를 하고, 아유, 소연이 아빠랑 저기 경주 가면 되겠네. 그때 우리 사회의 뭐 어쩌고저쩌고를 보자, 알아보자, 뭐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핑계 삼아서 경주를 해설하면서 설명을 하면서 다녔거든요. 근데 마이크, 그때는 확성기 갖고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죠? 그거 갖고 하는데 해설을 하니까 주위 사람들이 뚜루루 몰려와요. 그리고 또 우리 팀이 딴 데로 가니까 또 따라오더라고요. 아저씨 아줌마도 있고요. 물론 저는 초등학교 5학년 때요. 5학년이라고 지금 5학년 기준으로 설명을 했죠. 그리고 이제 이동하니까, 아유 선생님 다음은 어디로 가십니까? 저 따라가려고 합니다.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때 확실하게 느꼈거든요. 아, 욕구가 있구나, 사람들이.
관광은 놀려는 욕구가 있는 사람을 놀게 해주는 거죠. 그들은 지적 욕구가 있는 거예요. 알고 싶은 욕구가 있는 거예요. 그거 하면 되는 거예요. 부석사가도 그 현지에서 자원 해설가를 초빙해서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하면 우리 아이들이 해설을 듣는데 주위에 사람들이 또 모여요. 그러니까 그런 욕구는 있는 거예요. 그런 욕구는 있는 거예요. 아니, 욕구가 있으면 그걸 해결해주면 돈 벌겠죠. 그리고 돈 받는 거 아니에요. 아, 물론 지금 현재 문화유산 해설사는 관광객이 돈을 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관광객이 돈을 안 내고 그들은 정부나 지자체에서 최소한의 뭐 식대라든가 교통비 정도만 지원을 받아요. 근데 자본주의 사회에서 교통비하고 식대만 주니까 그 값밖에 안 하는 거죠. 경주 학생들 데리고 가는 그 해설가들은요, 돈 많이 받거든요. 아주 설명을 잘해요. 그리고 인터넷 그 카페 같은데 그때 들어가 보면 이미 예약이 꽉꽉 차 있어요. 입소문 타고. 입소문 타고. 그림이 그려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됐고요. 해설사의 기획된 테마에 정보 습득을 넘어서 대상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관계의 설정이 가능하다. 해설사의 해설을 들으면 보는 대상에 대해서 새로운 시각을 형성할 수 있죠. 새로운 시각. 아까 그랬잖아요. 해설사가 없으면 석가탑, 아, 이게 석가탑이야. 아, 저게 다보탑이네. 됐죠? 그 정도로 끝이에요. 근데 석가탑과 다보탑을 비교 설명을 하고, 또 다보탑 앞에 있는 그 사자석등이 다 쫙 8마리가 있었는데 3마리인가만 있고 나머지는 소실되어 있거든요. 그게 왜 소실되었는지, 누가 가져갔는지 그런 얘기를 하면 깊은 정보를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흥미로워져요. 우리 남들이 모르는 걸 알면 뿌듯하잖아요. 그리고 갔다 와서도 제가 모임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해서 설명, 그 모임에서 갔다 와서 이제 애들은 애들끼리 뭐 피자 먹으러 보내고 어른들은 어른들끼리 막걸리 파전 먹었나 그래요. 우리 동네 와서. 그땐 개금 살 때니까. 근데 화제가 오늘 해설 들은 얘기를 갖고 해요. 아, 초등학교 때 그런 걸 못 배웠는데 뭐 좋았었다는 둥 뭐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맨날 또 어디 가재요. 못 가겠더라고요. 힘들어서. 굉장히 부담스러웠어요. 그러나 또 부석사도 데리고 갔어요. 왜? 거기 가서 보고 배웠으니까. 처음 부석사 갈 때는 특별한 지식이 없었어요. 그런데 부석사에서 해설을 듣고, 아, 대충의 그림을 그린 다음에 따로 책을 사서 부석사에 관한 공부를 하고 사찰에 관한 공부를 하고 하니까 그 사람들보다 더 잘할 수 있더라고요.
그러면 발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안 교수와 함께하는 교과서 여행하면 청년퇴직하고 심심하지 않게 살겠다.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었거든요. 자꾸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요. 지금 여러분들 20대들은 걱정이에요. 아버지 잘 만나서 퇴직금으로 50억 받았다는 데는 되게 흥분을 하면서 그쪽으로 모든 에너지를 쏟죠. 저 나쁜 새끼, 개새끼, 쌍새끼 하고 했죠. 그건 그 얘기고 욕하는 것까지는 상관 안 해요. 그럼 나는 어떻게 살 건데? 우리 아버지가 국회의원 아니잖아. 그걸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근데 대부분의 젊은이들은 물론 여건도 진짜 안 좋아요. 젊은이들한테는 진짜 내가 이 시대에 20대라면 참 왕 짜증이 날 거는 같아요. 근데 짜증 낸다고 바뀌는 건 없잖아요. 그러면 이 상황을 어떻게 탈피할 건가? 그 고민을 하는 게 훨씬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서는 효율적이죠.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아까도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뭐 잘 그런데 흥미 없으면 그런 거 안 해도 돼요. 음식 있으면 음식만 해도 되고요. 아까 또 얘기했죠. 수목원 우리 많잖아요. 수목에 대한 거 해도 되고요. 수목하고 절하고 섞어도 되고요. 아까 초등학생을 하고 교과서 여행 갔다 왔다고 그랬잖아요. 영주 부석사가 설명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뭐예요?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교과서를 한번 쫙 보는 거죠. 아, 요런 거 요런 거 설명하는구나. 그런 거예요. 유치원 애들을 데리고 간다고 그러면 그렇게 깊이 있게 설명할 필요 없죠. 쉽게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요. 친환경 농법 뭐 그런 거 하잖아요. 그럼 유치원에서 농촌에 가서 친환경 재배하는 논, 밭 그런 데 가는 거예요. 옛날에 무슨 아빠 어디 간가 무슨 예능 프로에도 그런 거 나왔던 것 같은데 서준이가 뭐 개구리 잡고 그런 거 나왔거든요. 그러면 개구리가 어떻게 사는 건지 생물학 선생님 할 필요 없잖아요. 메뚜기는 뭔지, 벼는 어떻게 자라는지. 여러분은 알지만 초딩은 쌀은 이마트, 홈플러스에 있는 걸 줄 알아요. 그럼 거기서 쌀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설명을 할 수가 있죠. 그게 좀 되면 그 농가의 이장님이나 해가지고 오래된 탈곡기 같은 게 혹시 있는지 물어보고 벼 터는 거 그런 거 가을에는 그런 것도 해보면 그게 체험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저렇게 조합을 하면 돼요. 교수님 그게 아니, 동네 유치원을 대상으로 하면요 바글바글 할걸요. 요즘은요 아이들의 체험, 경험을 쌓는 데는 부모들은 기를 써요. 우리 키자니아 있잖아요. 그거 뭐 있어? 소방관 체험하고 간호사 체험하고 별거 없잖아. 간호사 옷 입고 주사기 같은 걸로 이렇게 찍 해보는 거 하는 거 아니야. 주로 옷만 입히는 거죠.
그래도 좋아하죠. 근데 그거 못 시켜서 난리죠. 그것도 가격이 만만치는 않잖아요. 그것도 없어서 못 시키는 집도 있고요. 자, 일단 여기까지 30페이지까지 하는 걸로 마치겠습니다. 시간 관계로 끝.